코리아선교방송 개국 6주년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은 시편 69편 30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30절 보면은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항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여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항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해야 할까요? 말씀을 통해 찾아보겠습니다. 맨 먼저 창조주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찬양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시편 96편 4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모든 만물을 하나님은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높으심이 위대하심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시편 99편 2절에 보면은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하시고, 93장 4절에 보면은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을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시니이다 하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존귀와 권위가 위대하십니다. 시편 104편 1절에 보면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을 입으셨나이다. 기이한 일들을 행하심이 우리는 위대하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86편 10절에 보면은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 응답과 인자하심이 위대하시다고 시편 기자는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적과 주의 능한 일에 위대하심입니다. 시편 135편 5절에 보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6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심도 하시고 홍해를 건너게도 하시고 바로의 군대를 죽이시기도 하시고 많은 왕들을 죽이시며 또 아모리 왕과 바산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을 다 죽이시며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150편 2절에 보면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45편 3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4절 보면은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5절 말씀 보면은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6절에 보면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고 말씀했습니다. 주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시편 40편 16절에 보면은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기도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시편 70편 4절에 보면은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하나님은 그 다음에 능력과 지혜가 무궁하시니 위대하십니다. 시편 147편 5절에 보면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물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제물보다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예물로 받으시고요. 시편 69편 30절로 33절에 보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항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아주 위대하십니다. 로마서 11장 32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셨습니다.
인류의 인간의 대표성인 아담의 불순종의 죄 때문에 사망 저주 아래 가두어 두셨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순종하심으로 긍휼 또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 지식, 사랑이 아주 위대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 재림하실 것을 믿는 우리는 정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찬양하며 위대하심을 전파하여 주를 찾는 자들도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할 수 있도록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